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오늘은 공기가 제법 서늘했습니다. 아침에는 가을바람이 불기도 했는데요. 내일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환절기 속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모레부터는 다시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 비가 내리는 지역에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익산과 부안의 아침 기온이 십팔 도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권은 완주와 순창이 십칠 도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은 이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해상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 해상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 미터, 서해 남부 해상은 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가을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